가서 컵라면 먹어야 돼. 4시간 53분째. 여러분, 지금은 6시. 나 애플워치 몇 칼로리 나오나 해보게.
원래 등산화는 약간 좀 한 사이즈 크게 신어야 돼요?
좀 크게 꽉 맞으면 발 아파. 그냥 이리 앉아서 신어봐요.
아, 너무 웃기다. 아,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신어봐.
아, 진짜 웃기다.
여기 아이젠 다 있어요.
어머.
뭔가 아직까지 안 믿긴다.
아니, 되게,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나도 안 믿긴다.
설렘이 크긴 하거든요.
아, 진짜요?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아침 7시에 뭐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저도요. 저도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처음인 것 같은데? 올해.
올해요? 올해가 끝나가는데?
응.
음.
무릎 보호대가
왜 컵라면 안 파나?
안 판대요. 불법이에요.
네. 반입 금지래.
진짜? 촉촉한 초코칩. 아, 우리 하루 종일 먹나요? 예? <laughs> 언제 올라갑니까 대체? <laughs> 아, 이 가게 털기로 했어 오늘. <laughs>
이거 양쪽도 돼 있는 거.
세트밖에 없는 거예요?
양쪽하고 팔 나대도 있고 팔은 그거는 나중에 해도 돼.
아, 나 애기. 쇼핑, 아, 나 애기. 쇼핑 너무 많이 하는데?
이거 쇼핑하러 왔. 귀마개 여기.
아, 진짜 웃기다.
이거. 색깔은 이거 두 가지. 있어야 돼.
목수건 안 필요하냐고, 목수건.
이거 두 개만.
<laughs> 혼자 가려고 했는데 따라오겠다 해가지고.
아, 그래서 준비가 안 됐고 여기는 이제 준비가 다 돼 있고 여기는 예정이 없던 일 하니까 다 없는 거지.
그래서 아, 해 뜨네. 오늘 안에 가는 거지?
아, 지금 그만하자 지금.
아, 진짜 간다. 온 지 1시간 된 것 같은데. 잘 다녀올게요.
예, 잘 다녀와요.
안녕히 계세요.
형 이거.
네, 우리 이제 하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집 가는 거 아니에요?
벌써 고생한 것 같은데?
어. 하... 오늘 안에 못 가는. <laughs>
아니 근데
애기. 쇼핑 너무 많이 하는데?
아니, 사장님이 2개씩 들어있다 했거든.
아, 말 뭐 했어요?
하나만 필요했었으면은 하나가 들어있다 생각했으면 한 개만 샀지 않았을까?
그니까. 아, 근데 누가 물어보는 거 보통 한 그 같이.
한라산 입구.
지금 시간은 7시 25분. 진짜 가요? 진짜 가는 거 맞아요?
진짜 가요. 이제
진짜? 하이킹 갑시다. 진짜 가면 되죠? 아, 나 눈 한 번도 못 봤거든, 몇 년 동안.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저기 드디어 정상이 보이는 것 같은데. 근데 약간 뭣도 모르고 가야 그냥 올라가지니까.
그쵸, 그쵸.
<laughs> QR코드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들어오실 분은 예약 QR 열고 이쪽으로 오세요.
예약 QR이?
예약하셨어요?
네.
네.
지나가세요. 네. 뒤에 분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시작이다.
예약?
왜 이렇게 <laughs> 반쯤 온 것 같지, 느낌이?
근데 왜 하필 이렇게 제일 빡센 코스를 고른 거예요?
아, 내가 성판악을 예약을 했는데 완만하고 지루하다고 하더라고요. 경치가 이게 진짜 예쁘대. 그래서 이왕 갈 거면 이걸로 가라 해서 바꿨지. 아, 근데 힘들다. 아, <laughs> 오늘 눈 질리도록 보겠다.
이거 두고 안 해도?
아, 이거 제 거예요.
아, 아이고.
<laughs> 아, 예.
아, 찍고 있는 거구나.
제일 아끼는 신발 이러니까 뭔가 재짓는 것 같아.
유유.
<laughs> 아니 너무 힙한데 근데.
오! 오! 진짜 안 미끄럽다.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하나도 안 미끄럽다. 어머. 우와.
근데 아까 저희 다 이러고 있는데 형 이거 괜찮아요?
진짜 무기장착이다.
에이,
이게 경사가 아니었던 거야? 이 빨간색이 그거 아니가? 미친 경사. 예쁘긴 되게 예쁜데. 72분 경과.
72분.
에휴. 등산할 때 내리막 나오는 게 제일 무서워. <laughs> 진짜.
위에.
시작됐다.
저 이제 시작.
빨간 코스. 와. 여기서부터 찐이다.
와, 진짜 진짜 높다 이거.
진짜 찐이다. 와, 위에 보면 무섭다. 와, 최고다, 진짜.
신어봐.
아, 진짜 웃기다.
너무 많이 하네.
뭔가 아직까지
야, 안 힘들어? 치즈 먹을래? 초콜릿 먹을래? 치즈는 스트링 치즈야.
그거 땡겨요?
뭐라도 먹어야 돼.
진짜 하나도 안 땡기는데?
진짜 안 먹을 거야? 이렇게 아무 맛도 안 나는 애가 아니었는데. 진짜 맛이 하나도 없어.
<laughs> 딱 봐도
고무 씹고 있는 것 같아.
눈이 훨씬 맛있겠다. 진짜.
다음 지상 뛰어서 올라가자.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바이바이.
고. 시작.
넘어지면 누나 조금 잘.
시야에서 없어져야 된다.
누나 보면 안 돼.
<laughs> 시야에서 없어져야 된다. <laughs> 보인다, 보인다. 15분 남았다. 대피소까지. 진짜 올려야 된다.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이거 하지 마.
진짜
나도 출연시켜.
이리 와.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손 올 것 같아. 어떻게 이렇지? 근데 우리가 저기를 올라가야 되는 거지?
별로 중요하지 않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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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정도는 뭐 이제 이런 건 올라갈 수 있다.
비 떨어져 임마.
<laughs>
비 떨어져 임마.
내가 처음 밟는 눈이 있다는 게 너무 감격적이야. 진짜. 가서 컵라면 먹어야 돼. <laughs> 진짜 내 생애 최고의 맛있는 촉촉한 초코칩이 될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힘나네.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이제 마지막 지점 같은데. 분명히 이거 계단 같은데. 계단이 안 보여. 컵라면 먹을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 아, 씨. 진짜 예쁘다. 현재 시간 4시간 53분째.
아이.
막판 스퍼트. 아다다다다. 아!
I've never felt so free before. My spirit is the ocean and my body is the shore. My mind is sky, eyes on the tide, keep on the beat. 와, 이거 진작에 진짜 날라올 것 같아. 아, 머리 봐봐.
The rhythm of the night. The rhythm of the night. The rhythm of the night. The rhythm of the night.
연기가 안 나는데? 응? 아, 연기 난다, 연기 난다.
리얼 그대로일 듯. 오! 저희가 되게 불편해 이거.
빵 김밥은 또 처음이네. 체감온도 마이너스 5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응. 맛있어?
맛있는데요?
진짜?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추운데 맛있다. 아, 진짜 춥다. 빵 먹을래? 아, 먹고 싶은데 너무 춥다. 응. 근데 막 산을 정복한다 막 이런 그런 거 있잖아. 나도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함께 잘 어우러져서 왔다. 하지만 내려가서 땅을 밟을 때까지 안심 방심하지 말고 조심히 내려가야겠다. 와, 저기 바다 보이네. 전기장판에 <laughs> 폭삭 들어가서 가보자. 아, 이젠 천하무적이다 진짜. 진짜? 진짜 다 왔다.
지금 몇 시간 했냐? 9시간 반. 1655칼로리. 아니, 저 출구가 되게 탈출하는 느낌인데? 종 올려야 돼. 아. 끝, 끝, 끝. 아, 진짜 고생했다. 9시간 반.
예.
1657칼로리. 아, 21km.
해냈다.
아, 진짜 했네. 했네.
<laughs> 누나 고생 많았어요.
You think that I'm greedy, greedy. You think that I'm greedy, greedy. You think that I'm greedy, greedy. You think that I'm greedy, greedy.
같이 갈까? 안 가도 상관없잖아.
Oh, so greedy, greedy. You think that I'm greedy, greedy, so greedy.